백삼 페이지에 삼십육 번입니다. 가, 그 다음에 나. 자, 가를 미련하게 막 저 막 그거 쓸 필요 없어. 그냥 가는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냥 구해버리면 되는 겁니다. 그지? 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해서 그냥 구해. 되겠지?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이 넓이를 구하래. 그러면은 어, 나 넓이를 구할 건데 나 넓이를 구하려고 식을 먼저 세워보자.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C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아, 사인 C가 없네 이 생각을 해줘야 돼. 되겠지? 내가 뭐가 필요한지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. 자, 그래서 사인 C를 구하기 위해서 뭐를 구해야 돼? 코사인 C를 구해야 돼. 코사인 C 구하려면은 얘가 필요하거든. 근데 쟤가 없잖아. 그래서 못 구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얘가 오야. 이해되죠? 어, 그래서 코사인 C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한 번만 더 복습해볼까? 이 곱하기 B 곱하기 C야. B 곱하기 C인 거야. 자, 아는 사람은 안 봐도 돼. 그 다음에 어, 이십오에다가 더하기 삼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따라왔죠? 그래서 이거 이거 날라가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약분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되는 거죠. 이렇게. 됐지? 그래서 이거 한 다음에 다시 뭘 구해? 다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라는 걸 활용해서 사인 제곱을 구하죠. 거기서 사인을 구하죠. 그 사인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. 이해되겠지? 이 단원은 뭘 연구하고 이럴 필요가 없어. 그냥 공식 뭐 쓰지? 내가 뭐 필요하지? 뭐 써줄까? 이렇게 하면서 그냥 풀면 돼.